자료가 조금 왜곡됐는데 어, 자료가 이렇진 않아. 그럼 그 당시에 전주성으로 많이 왔을 때 민군 애들이 어떻게 냐, 무기가 없어. 무기가. 그럼 전주성에서 어떻게 버텼냐? 그 돌 같은 거나 기름, 돌이야. <laughs> 돌이야. 돌, 돌로 해서 막아내, 그때. 돌로, 돌로 막아내요. 아니 무슨 소리야. 예전에 그 다련장 같은 거 이, 이, 이걸로 해서 막았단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그걸 부랴부랴 이거를 만들어. 만들어요, 만들어. 이게 조선시대 때 이게 화약이나 이, 이걸 유지하려면 돈이 겁나게 들어. 이거 다련장 같이 생겼죠? 이게 원래 있었어, 있기는. 그 당시에 육, 전주성이 처, 터져나왔을 때 정규군이 막아내. 막아내, 막아내. 그럼 그 당시에 막아낼 때 수성이야. 성 안에서 막아내야 돼. 그 평, 평지에서는 외, 왜군이 쪽수도 많고 화력도 세기 때문에 못 막아내. 그러니까 일찌감치 전주성으로 다 주민들까지 싹 전주성으로 더. 전주성이 굉장히 커. 큰 거, 큰 거야. 굉장히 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거기서 버틴 거야. 그 버티는 과정에 정규군이 많이 죽어. 정규군이 성을 버텨야 돼. 그러니까 나중에 성 안에 있던 창, 저기 뭐냐, 그, 저기 싸울 수 있는 저기 그 장정, 일단 장정들이 그 당시에 다 해결했는데 노인네들까지 다 나와가지고 싸울 수 있는 노인네들까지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냐, 저걸 해. 왜? 그럼 그 당시에 주력 무기가 뭐였냐? 그 전주성을 막아낼 때 정규군 일찌감치 많이 죽어. 초기 정, 초기에 다 죽어, 정규군은. 나중에 다 민군이야, 전주성에 있는 애들이. 정규군은 별로 없어. 어, 상황이 그래. 그 당시에 시대적 상황을 좀 알아야 돼. 어, 그럼 그, 그래서 화포도, 그 당시 화포라는 게 이게 굉장히 비싸. 비싸요, 비싸. 어, 근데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이순신 장군은 준비를 했던 거야. 그러니까 왜군이 분명히 쳐들어온 걸 알고 준비를 했던 거야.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주력 무기가 조총이야. 조총이야. 그럼 조총보다도 어떻게 되냐? 조총을 활로는 이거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아. 알아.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 조총을 해서 한 게 뭐냐? 그 이 주포야. 이게 주포. 이게 원래 이게 명나라제 주포야. 명나라에, 명나라에서 만들어진 거야, 주포가. 이제 고려시대 때 이런, 이런 포가 없었어. 없었어. 명나라 때 이 주포가 만들어져. 그러니까 명나라에서 그걸 갖다가 수입한 것도 있고 만든 것도 있고 그래. 근데 명나라제가 더 뛰어나. 이게, 이게 조선, Made in Korea, 뭐, made in 조선 게 아니라 made in 이게 뭐야? 차이나 거야. <laughs> 이게 made in China. 그 당시에 made in China가가 더 우수했어. 우수했어요, 우수했어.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전쟁 일어나기 전에 이걸 주포로 무장을 해야 하는데 주포가 원체 비싸. 그 직접 만들려고 했는데 많이 떨어져, 조선 주포가.
그래서 어떻게 명나라제 주포를 갖다로 어떻게 무장을 해야 하는데 돈이 없어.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순신 장군이 무역을 <laughs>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주포를 갖다가 사요. 명나라, 명나라로부터. 어, 사서에 그런 거 없던데 없을 거야. 어, 원래 사관들이나 문관 애들이 지들 꼴리는 대로 그냥 이제 그게 한 거야. 이순신 장군이 그 당시에 그러면 어떠냐? 아니, 바다에서 처음에 조정하고 이쪽에다가 주포로 무장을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해. 왜군들이 쳐들어오면 얘들은 조총이다. 그럼 아니 그럼 활로 대응하면 되지 않냐고. 활하고 조총을 붙으면 조총이 파괴력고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우리가 깨진다. 그럼 얘들 백병전이 뛰어나서 안 된다. 그럼 얘들 백병전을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주포로 무장을 해야 한다. 함선에다가. 이게 그래서 임진왜란하기 전에. 근데 어떻게 하냐? 주포로 무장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 이게 많이 들어. 화약도 그렇고 주포도, 이게 주포를 그 당시에 만들 수가 없었어. 그럼 그게 뭐야? 다 made in China 거야. 그 명나라에서 수입한 거야, 대부분이. 우리나라에서 그걸 직접 만들려고 했는데 시, 굉장히 어떻게 하냐, 성능이 많이 떨어져요. 명나라. 그러니까 임진왜란 때 쓴 주포가 다 명나라 거야. 그거. 명나라에서 수입해 온 거야, 그게. 이게, 이게 명나라에 다 수입해 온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만들 때 명나라하고 똑같이 카피해서 만드는데 많이 떨어져. 많이 떨어져. 어? 그러면 이것도 명나라 짠 거야, 다른 자. 이거는 어, made in 어, 조선 거야. <laughs> Made in 조선 거야, made in. 중국 그때 명나라에는 요런 병기가 없었어. 없었어요, 없었어. 나중에 명나라에서 조선군한테 이걸 도입해가, 오히려. 오히려 도입해가, 도입해가. 이거 다련장이죠. 자, 왜 그냐? 주포는 만들기가 힘든데 다련장은 만, 만들기가 쉬워. 아니, 다련장이 더 고도의 무기 아니야? 이게 고도의 무기는 한데 다련장이 대부분 잘 보면 어떻게 되냐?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 나무로 만, 나무로 만들어져. 주포는 기술이 뭐냐? 안에서 화약이 큰 열과 큰 저기 압력으로 폭발을 해. 그럼 이때 주포가 시원찮으면 어떠냐? 깨져버려. 몇 방 쏘고 깨져. 조선 화포 만든다고 초기에 실험용으로 만들어서 주포 명나라 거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몇 방 쏘니까 어떻게 되냐? 크랙이 가. 깨져버려, 깨져버려. 왜? 기술이 안 되기 때문에. 왜? 소재 기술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주철을, 화포 주철을 만드는 소재 기술 자체가 안 돼. 그러니까 made in Korea 꼴에서 그걸 주조해서 똑같이 만들었어, 모양을. 근데 어떻게 되냐? 깨져버리는 거야, 몇 방 쏘니까. 주포, 어, made in Korea 거는 깨져버렸던 거야. 근데 명나라 거는 어떻게 돼? 아무, 아무리 쏴도 안 깨지는 거야. 자, 그럼 뭐냐? 기술이야, 뭐야? 합금 기술이야. 합금 기술이야, 합금 기술이야. 주포가 여기다 합금 기술이 틀려. 명나라에서는 그걸 갖다 어떻게 해야? 절대로 아군 국가에도 그건 어떻게 되냐? 발설을, 그걸 저기, 그걸 안 가르쳐줘. 이건 국가 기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당시에 임진왜란 때 쓰던 이순신 장군이 쓰던 그 주포가 있어. 그게 조선 게 아니라 명나라 수입품이야. 명나라 거 똑같아. 왜 명나라 수입품이라서 그래. 그럼 나중에 나중에 임진왜란 끝나고 나중에 만들어 만들고 만들어. 근데 명나라 때보다 많이 떨어져. 그래도 떨어져. 그래도 떨어져. 이게 주포가 이게 합금 기술이 좋아야 돼. 합금 기술이 안 되면 아무리 만들어도 얘가 깨져버려 그냥.